이렇게 넘겨보고 저렇게 넘겨봐도 뻥뻥 뚫린 가르마 정수리, 정말 속상하시죠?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빈머리가 꽉 채워드립니다. 허영 가르마 5초 슥슥, 빈머리 헤어 타투 휑한 정수리 5초 슥슥, 빈머리에 헤어 타투 넓어지는 이마 5초 슥슥, 빈머리에 헤어 타투 떡지고 뭉치는 퍼프 가루 날림으로 불편 NO! 실리콘 특수헤드 장착! 일정량만 도포되어 빈머리에 쓱쓱 문질러 주기만 하면 두피에 자연스럽게 착색! 5일 유지 인체 적용시험 테스트 완료! 믿을 수 있는 정품! 빈머리 커버왕 헤어 타투! 꼭 확인하세요!
일회성 매일 바르는 커버제가 절대 절대 아닙니다. 한 번 칠하면 머리 감아도 5일 동안 유지가 되는 참 편한 헤어 타투. 5일 유지 인체 적용 시험 테스트 완료 정품입니다. 쓱쓱 칠하면 휑했던 가르마가 왁! 쓱쓱 칠하면 빈머리 정수리가 꽉! 지금 빨리 구매하셔서 빈머리 이제 꽉꽉 채우세요.
5초 두피에 쓱쓱 바르고 즉시 이팔 청춘 젊어지는 비결, 빈머리를 채우세요. 흑미, 검정콩, 검은깨 등 식물유래 복합체, 두피 영양공급 진정까지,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까지 한 번에. 정수리의 빈머리 헤어 타투, 텅 빈 가르마 빈머리 헤어 타투, M자 탈모도 빈머리 헤어 타투. 빈머리에 손쉽게 쓱쓱 문질러 주기만 하면 두피에 자연스럽게 착색! 머리를 감아도 5일간 쭉 유지되는 인체 적용시험 테스트 완료!
쓱쓱 바르기도 너무 편하고 한 번만 바르면 5일이나 유지되니까 정말 좋아요.
바를수록 진해지니까 흑색, 갈색 어떤 헤어 컬러든 모두 모두 자연스럽게. 가릴 수 없는 가르마가 고민되는 분, 텅 빈 정수리에도 꽉꽉 채우고 쏙 들어간 앞머리도 감쪽같이 꽉! 빈머리를 꽉꽉 채우고 싶은 분, 머리 빈 곳엔 이제 빈머리 커버왕 헤어 타투. 허영 가르마 5초 슥슥, 빈머리 헤어 타투 휑한 정수리 5초 슥슥, 빈머리에 헤어 타투, 넓어지는 이마 5초 쓱쓱. 빈머리에 헤어 타투.
가르마가 허옇게 드러나서 스트레스였는데 빈머리 타투 덕에 꽉 차 보여서 정말 좋아요.
빈머리 커버왕 헤어 타투, 기적의 50% 초파격 인하, 무려 무려 4통 총 301분. 엄청난 사용 분량이 기적 폭탄가 29,900원. 4통에 4통 더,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 두피에 직접 바르는 제품은 인체시험 완료한 빈머리 헤어 타투로 구매하세요.
쓱쓱 칠하면 달라집니다. 쓱쓱 칠하면 젊어집니다. 실리콘 특수 헤드를 장착해서 일정량만 쭉 나오니까 두피에 자연스럽게 착색되고요. 흑미, 검정콩, 검은깨 성분으로 두피의 영양 공급은 물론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까지 획득한 빈머리 헤어타투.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이렇게 넘겨보고 저렇게 넘겨봐도 뻥뻥 뚫린 가르마 정수리, 정말 속상하시죠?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빈머리가 꽉 채워드립니다. 5초 두피에 쓱쓱 바르고 즉시 이팔 청춘, 젊어지는 비결 빈머리를 채우세요. 허영 가르마 5초 쓱쓱 빈머리에 헤어 타투, 휑한 정수리 5초 쓱쓱 빈머리에 헤어 타투, 넓어지는 이마 5초 쓱쓱 빈머리에 헤어 타투, 떡지고 뭉치는 퍼프 가루 날림으로 불편 NO! 실리콘 특수헤드 장착, 일정량만 도포되어 빈머리에 쓱쓱 문질러 주기만 하면 두피에 자연스럽게 착색. 5일 유지 인체 적용시험 테스트 완료. 흑미, 검정콩, 검은깨 등 식물유래 복합체. 정수리의 빈머리 헤어 타투, 텅 빈 가르마 빈머리 헤어 타투, M자 탈모도 빈머리 헤어 타투, 빈머리 커버왕 헤어 타투, 기적의 50% 초파격 인하, 무려 무려 4통 총 301분. 엄청난 사용 분량이 기적 폭탄가 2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 두피에 직접 바르는 제품은 인체시험 완료한 빈머리 헤어 타투로 구매하세요.